빌 클린턴. 1946년 8월 19일. 미국의 정치가. 아칸소주 법무장관을 지내고 미국 최연소 주지사로 당선되었다. 민주당 후보로 1992년 제42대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4년 뒤 재선에 성공하여 1993년부터 2001년까지 재임하였다. 백악관 여직원과의 성추문 사건 파문으로 하원이 클린턴에 대한 탄핵안을 가결하기도 했다. 본명은 윌리엄 제퍼슨 플라이드 아이브이이며 아칸소주 호프에서 태어났다. 유복자로 태어나 결손 가정에서 소년 시절을 보내고 15세 때 아칸소주의 우수 학생으로 뽑혀 백악관을 방문, 대통령 JF 케네디와 악수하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정치가가 될 결심을 하였다. 1968년 조지타운 대학을 졸업, 이어 2년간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로즈 장학생으로 유학하였으며 그 후 예일대학교 법학대학원에 입학, 졸업과 동시에 아칸소대학 법학과 교수를 역임하였다. 1972년과 1976년 대통령 선거 때 민주당 후보인 짐 맥거번과 제이 카터의 선거운동을 지휘하였다. 1976년 아칸소주 법무장관이 되었으며 1978년 32세의 미국 최연소 주지사로 당선되었다. 민주당 우파에 소속되어 1992년 현직 대통령 G.H.W. 부시를 누르고 제42대 대통령에 당선됨으로써 사상 세 번째로 젊은 46세의 대통령이 되었다. 전후 세대로서 최강의 군사력과 적극적인 경제정책으로 미국을 새롭게 탄생시킨다는 노선을 지향하면서 1993년 1월 대통령에 취임하였다. 1996년 4월 한국의 제주도를 방문, 대통령 김영삼과 정상회담을 가졌다. 1997년 12월 백악관 여직원이던 르윈스키와의 성추문 사건이 공개되어 큰 파문을 일으켰다. 1998년 10월 하원은 클린턴에 대한 탄핵조사안을 가결하였으며 같은 해 12월 탄핵안도 가결하였다. 그러나 1999년 탄핵소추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실용적인 경제 및 대외정책에 크게 힘입어 70%에 이르는 지지도를 얻었다.